안녕하세요. 푸르미 다육입니다. 오늘도 주말입니다. <laughs> 2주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 토요일이고요. 12월 7일입니다. 지난주는 또 대대적인 겨울 행사 김장을 하고 왔답니다. 원래는 김장 포기가 이제 보통 가정에서 하는 것보다는 많지만 매년 하는 것 비해서는 적은 거였는데도 이제 인원이 적다 보니까요. 제가 좀 무리를 했나 봅니다. 어찌나 팔목도 아프고 힘들었는지요. <laughs> 아유, 김장 다 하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고요. 그리고 이번 주는 이제 또 우리 신랑이 휴가여서요. 저희 남편 직업 특성상 이제 여름 휴가를 못 낸답니다. <laughs> 그래서 주로 겨울에 이제 성수기 때 이제 여행을 못 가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랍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덩달아 여름 휴가는 안 간 지가 오래되었고요. 요즘은 휴가라기보다는 중간중간에 시간 짬내서 그렇게 둘이서 여행을 많이 다니곤 합니다. 아이들이 다 커서 이제 같이 가지도 않고 <laughs> 그래서 둘이서 즉흥적으로 갈 때도 있답니다. 와, 진짜 너무너무 <laughs> 예뻐지지 않았나요, 여러분? 여러분 아이들도 물론 진짜 예쁘겠지만 와, 너무 풍성해진 느낌도 와 들고요. 저도 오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켰거든요. 지금 밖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 지금 비닐하우스 바깥에 게 막 플럭플럭 소리가 나는데요. 너무 예뻐져서 한번 훑어보고 이렇게 영상을 바로 켰네요. 또 지금 팁장이 좀 조용하기도 하고요. 와, 깔끔하게 지금 2주 전에 제가 정리를 하고 갔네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오자마자 힐링을 하네요. 요 밑에 제가 또 냉해 입지 않도록 다 들고 갔잖아요. 지난주에, 아, 그러니까 2주 전에 냉해 입은 아이가 몇 아이 있었잖아요. 그 아이들 이제 또 근황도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요 아이 파인로즈인데, 와, 너무 예쁘죠, 색감. 완전 검붉은 게 너무너무 매력적이네요. 제가 지난번에 냉해 입었다는 누다 한번 찾아러 가볼게요. 누다가 저 끝에 요 보조 선반 <laughs> 제일 끝에 있거든요. 요것도 브라질리언도 제가 냉해 입었다 그랬잖아요. 보니까 여기가 완전 텅 비운 것처럼 물렁물렁하네요.
요것도 나왔네요. 피치걸이잖아요. 이렇게 불에 걸린 것처럼 냉해 입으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쁜 색감이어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제가 만들어 버렸네요. 요 밑에 보이죠? 그래도 완전 깡깡 언 게 아니라 그래도 다행입니다. 돌아올 거는 같은데 회복되려면 진짜 오래 걸리겠죠? 여기 보면 이거 블루에트도 그때 냉해가 왔었나 봅니다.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되었네요. 그리고 요 누다, 처음에 제가 왔을 때 누다가요, 요렇게 있었거든요. 요렇게 위에서 보니까 요쪽만 보이는 거예요. 요쪽만 보이니까 멀쩡한데 이랬는데 <laughs> 요 뒤에 보니까 이제 이렇게 잎장이 우술우술 떨어집니다. 냉해 입은 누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 실크베일이 또 냉해를 입었죠. 잎장 완전 지저분하게 변했습니다. 아유, 한 밑에 3단 정도가 아이들 얼굴이 엉망이 되었네요. 에휴, 그래도 완전히 목대가 확 주저앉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여기 잎장 생장점이 좀 이상한데 지켜봐야겠네요. 이렇게 이파리가 막 떨어집니다. 냉해를 입어서. 냉해 소식은, 그 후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 <laughs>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예뻐서 어느 아이를 비춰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 줌 못 올 줄 알고 이렇게 짧은 영상을 몇 편 찍어 갔었는데, 와, 이 아이도 제가 담았었잖아요. 주팝주스. 와, 더 빨개졌죠? 더 빨개졌습니다. 요거 미니 벨금도 물이 들 듯 말 듯 요렇게 들어오는 아이가 너무, 너무 <laughs> 예뻐요. 아메치스 너무 알사탕처럼 진짜 하나씩 이렇게 살살 녹여서 먹고 싶네요. 요 아보카도 크림 보세요. 피멍이 들어서요. 요 아이가 뭐 주고 제가 예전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다가 예쁘게 만들려다가 화상을 입혀서 제가 좀 잎장을 많이 땄었거든요. 그때 잎꽂이가 잘 되더라고요. 오늘 그 잎꽂이 된 아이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laughs> 그 아이 들고 왔거든요. 분갈이 해주려고. 신랑이 숙소에서 잎꽂이 키워서 저한테 몇 아이 준 아이가 많습니다. 그거 분갈이 할 건데요. 제가 옆에 화면에 요 잎꽂이한 아보카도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쪽으로 건너가려니까 일이 많네요. 분홍 립스틱도 예뻐졌고, 지금 솔직히 하나도 안 예뻐진 아이가 없는 것 같아요. 링고스타 돌기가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C 플러스 물들면 진짜 예쁘죠. 오렌지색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 제가 벤바디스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자구가 엄청 작았었는데 와, 너무 크고 이제 많이 자라서 축을 놓으면 군생이 되어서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이 아이 진짜 오래되었습니다. 저랑 날짜 보면 21년 6월이 되어 있거든요. 오래됐죠? 그리고 멀로인데 오렌지 멀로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음, 천대정성도 이렇게 예쁘게 물드네요. 음, 아트델리 완전 제가 좋아하는 보랏빛으로 물들어갑니다. 바람이 꽤나 불나 봅니다. 지금 많이 펄럭펄럭거리네요. 그리고 러블리 로즈 오늘 할 일이 생겼네요. 지금 하엽이 좀 많습니다. 2주 만에 오니까 물고픈 아이도 보이고 하엽도 많이 보이네요. 요 비욘세 무지개금이 좀 삐딱하게 지나가다 보니까 있더라고요. 여기 얼굴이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넘어지고 있네요. 이제 <laughs> 매번 영상에 나타나는 요 에오니엄 아이들, 오, 더 빨개졌죠, 여러분. 어, 제 영상의 변화, 색감되는 변화가 확연히 나타나네요. 그리고 요 테슬라도 진짜 다 초록둥이였는데 요 아이는 특이하게 잎장 뒷면부터 이렇게 물이 드네요. 진짜 얌전하게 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요거 곰마리아 진짜 작은 자구 받아서 선물 받아서 키우고 있었던 건데 와, 너무 컸습니다. 이름처럼 곰마리아 됐습니다. 완전 곰이 되었네요. 통통하니. 요거 프랭크철화 좀 올 때 조금 아프더라고요. 뿌리를 잘 안 내려서 진짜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 살아나서 이런 색감을 보여줍니다. 이 좋은 습관님께 선물 받은 아이인데 음, 열심히 죽이지 않고 잘 키워볼게요. 그리고 요거 원종 해밀턴인데 처음 드릴 때 얼굴 하나에 요 생장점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요상하게 변하겠다 생각하고 제가 샀거든요. 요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마디바도 오랜만에 보여드립니다. 오래됐습니다, 저랑. <laughs> 음, 안 예쁜 아이가 없으니까 뭘 비춰도 예쁠 것 같네요. 아이시 그린. 요 밑에 조그만 자구도 있답니다.
제가 요 앞쪽에서 비추면 이 아이가 진짜 카리스마 있더라고요. 이건 미국 먼디네요. 제가 첫 이제 창다육을 접했을 때 구매했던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이름이 조금 지금은 좀 들으니까 옛날스럽네요. <laughs> 요거는 랑콤인데 와, 자구가 더 많이 나온 것 같네요. 쑥쑥 잘 자랍니다. 겨울에도 이 아이들 성장을 쑥쑥 하니까 온도만 되니까 이 안에 하우스는 지금 따뜻하거든요. 와, 너무너무 예뻐서 계속 보여드리고 싶네요. 블루 드래곤, 오, 이 색감 든 거 보세요. 이거 피멍 맞죠? 손톱도 따로따로 물드는 것처럼 이렇게, 와, 매력적이다, 그죠? 앞으로 와서 레드 다이아몬드 펄. 아, 예쁘다. 갈 줄 알았는데 뿌리 다시 내려서 살린 아이. 그리고 슈가 베이비도 이제 제 모습을 찾아가네요. 요런 빨간 둥이는 제가 이름 없이 들인 아이인데 어디서 많이 봤지만 너무 많아서 감히 어떤 이름이 <laughs> 될 수가 없네요. 콜로라타 블렌티도 예쁘고 여기 아리엘도 너무 예쁘죠. 지금 저 뒤쪽은 비추지도 못하고 있네요. <laughs> 제품들도 진짜 예쁜데 와, 요거 올리브도 너무 예뻐졌어요. 여름에 지질하게 하염만 지더니 이렇게 초록과 잎장 뒷면에 빨갛게 변하는 게 예뻐서 제가 이렇게 키워보고 싶어서 구매한 아이랍니다. 와, 창다육들 잎장이 너무 통통해졌네요. 요것도 그렇고 요거 황진이네요. 이름표 보니까 이름표 저 뒤쪽에 있는데 와, 통통해졌네요. 요것도 초창기 저랑 같이 한 아이인데 레드몬드인데 오, 잎장이 분지돼가지고 예쁩니다. 철화도 예쁘고요. 와, 철화 너무 예쁘게 물들었네요. 컨닝을 해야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요런 철화는 마리아가 많거든요. 컨닝 안 해도 될 뻔했는데 <laughs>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이름이 하나도 생각 안 나는 거 있죠? 요거 라자가 예쁘다, 그죠? 라자가 비추다가 다리에 뭐가 툭 걸리길래 얼핏 봤는데 제 악무가 냉해를 입었었네요. 그때는 괜찮아 보였는데 <laughs> 요렇게 이랬습니다. 지금 입장이 요렇게 해가지고 다 우수수 쏟아지네요. 아유, 저는 아웅을 잘 관리해야 되는데 벌써 몇 번째 지금 실패 중이네요.
요렇게 예쁜 아이 보러 달려왔는데 완전 너무 좋네요. 기분도 좋고 요것도 이름은 모르지만 와, 금기가 장난 아니죠? 너무 예쁩니다. 언제 보아도 예쁜 실루엣이고요. 티피, 티피도 물드니까 예쁘다. 요거 문종 엘레강스인데요. 요거 생일 선물로 남편한테 받은 건데, 요런 색감 진짜 좋아하고 요런 얼굴 좋아합니다. 좀 베리 종류랑 비슷한 거 맞죠? 좀 저는 베리 종류 키우기 힘들더라고요. 아레나스도 더 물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보니까 올페토 화엽도 많고 그러네요. 요 밑에 보니까 화엽이 막 보입니다. 화엽 제거해주고 오늘도 이렇게 힐링하다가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제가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세요.